그대 잠깐 눈을 붙일 때 나는 마음에 불을 붙여요. 비밀의 나만의 초콜릿. 그대 차가운 몸을 녹일 때 나는 초콜릿을 녹여요. 비밀의 나만의 초콜릿. 비스켓도 아니야, 쿠키는 더욱 아니지. 내 달콤한 그대에게 초콜릿이 어울려. 음, 한 입에 쏙 들어갈 때에 마법의 주문을 외운다. 나를 사랑하게 될 거야. 호이 호이. 수많은 표정들의 초콜릿 내 맘을 대신 전하고 있어. 아직도 모르겠니?
자, 팔찌 하나에 오백 원, 오백 원. 몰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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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 원.
쿠키는 더욱
맞아요, 오백 원. 맞아요, 오백 원. 오백 원.
초콜릿이 어울려. She loves you, don't you hear? 초콜릿이 말하자니 넌 사랑을 할 거야. 한 번만 진심으로 날 대하면 You're gonna hear. 넌 사랑 맛볼 거야. She loves you.
쓰고 기록하는 것으로 자신이 필요 없는데 썼거나 충동 구매를 했던 걸 확인하고 나중에 또 그러면 안 되겠다 생각할 수 있는 것은?
She loves you. You're gonna hear. She loves you. Loves you.
선물!
축하합니다.
저금통에다가 돈을 넣고 넣거나 은행에다가 돈 아니 그거 말고 어.
저금. 저축 저축. 어, 나라의 국민의 의무로 내는 돈 같은 오.
세금 세금.
어 나라 다른 나라의 지폐인데 그 단인데 그 미국하고 중국하고 일본의 단위 그거.
단위인데 그 미국이랑 달러, 엔화, 엔화, 위안.
어. 달러, 엔화, 엔화, 위안.
와!
용돈을 받거나 쓰고 하는 것을 쓰는 것이요.
소비?
아니요.
아, 용돈 기입장?
그대 눈을 붙일 때 나는 마음에 불을 붙여요. 비밀의 나만의
이게 뭔지 알아?
아, 미션 카드 아니에요?
바로 미션 카드야.
네.
그대 차가운 몸을
알았어, 미션 카드!
감사합니다.
녹일 때 나는 초콜릿을 녹여요.
빨리 봐.
비밀의 나만의 초콜릿. 비스켓도 아니야, 쿠키는 더욱 아니지. 내 달콤한 그대에게 초콜릿이 어울려. 호이 호이. 수많은 표정들의 초콜릿 내 맘을 대신 전하고 있어. 아직도 모르겠니? 비스켓도 아니야.